안녕하세요. 깔끄룸입니다. 요즘 관공서를 사칭한 사기가 정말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왜 당하기 쉬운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해야 하는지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일반적으로 구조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하는데 관공서나 각종 기관들에서는 필요한 물품 혹은 작업이 있을 경우 그 액수가 크다면 입찰을 통해 진행되며 1000단위 이하의 경우에는 수의계약을 통해 진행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번 사기는 수의계약의 허점을 비집고 들어오게 되는데 공문, 사업자 등록증, 명함 등을 위조하여 진짜 해당 기관인 척하기 때문에 더욱 자영업자분들께서 당하기 쉬운 구조입니다. 그렇다고 공문, 사업자 등록증, 명함 등을 받았다고 무조건 사기이냐? 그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사기를 더욱 당하기 쉽게 만들어 놓은 트릭일 뿐 공문, 사업자 등록증, 명함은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거래의 경우에도 주고받게 되니 더욱 의심을 사기란 어렵습니다. 첫 번째로 의심할 구간은 수월한 거래입니다. 거래가 수월하면 좋은 거 아니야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공서의 경우 대부분 정해진 예산이 있기에 금액을 조율하는 것이 가장 큰 어려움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기 업체들은 금액을 깎기는커녕 더 높여서 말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 의심을 해볼 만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거래 방식입니다. 특이한 경우를 제외하지 않고선 관공서는 계산서 발급 없이 현금 결제를 따로 하지 않습니다. 정해진 예산을 어디에 사용했는지 확인이 되어야 하는데 이런 사기 업체들은 나라에서 운영하여 부가세가 없다느니 계산서가 필요 없다느니 등 판매자의 편의를 봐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는 제 추측으론 간이사업자로 활동하시는 분들에게까지 활발히 사기를 치기 위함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의심해봐야 할 요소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대금 요구입니다. 이 부분은 사실 의심의 단계가 아닌 사기의 확신을 가지셔야 합니다. 갑자기 제공하지 않는 서비스를 요구하며 대납을 해달라 혹은 여러가지 형태로 일단 잠시만 대납해달라는 식으로 말합니다. 이것은 방법이 워낙 다양하여 모두 파악하긴 어려우나 청소를 의뢰한 업체에게 갑자기 급식 대금 때문에 돈이 묶여서 잠시 처리해달라는 식으로도 말을 하니 절대로 입금을 해주시면 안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 한 건 한 건이 소중하고 작업을 나가는데 이런 대형 건들이 중요한 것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직접 작업을 나가기에 대형 업체에서 연락이 오면 아직도 설레는 마음으로 전화를 받게 되는데요. 이런 마음을 교묘하게 이용하는 사기업자들이 실제로 기승을 하고 있기에 여러분들께 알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가장 안전한 대처 방법은 연락 온 담당자에게 연락하지 마시고 해당 기관 대표번호로 직접 연락해 근무하고 있는 게 사실인지 그리고 작업을 맡기려고 한다는데 그게 사실인지 확인 요청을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우리 모두 무더위 속 너무 힘들지만 적어도 사기를 당하여 마음까지 다치는 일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